안녕하세요. EasyFit의 비타프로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들, 우리 어린이들 다이어트에도 좋고 키 크는데도 좋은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맨 처음에 우선은 몸을 스트레칭 해주면서 풀어주는 앞으로 굽혔다가 기지개를 켜겠습니다. 부모님이 구령을 세워주시고요. 앞으로 천천히 내렸다가 기지개 켤 때 몸을 최대한 쭉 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가볍게 발을 앞뒤로 움직이면서 뛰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은 발 모아서 동서남북 좌우 앞뒤로 뛰어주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은 왼쪽 오른쪽 무릎 들어주겠습니다. 약간 춤추듯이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조금 뻘쭘해 하더라도 같이 즐겁게 웃으면서 하시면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무릎 들었다가 그 다음에는 왼발 오른손, 오른발 왼손 해서 킥을 차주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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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제자리.
마지막으로는 제자리 뛰기 6가지 운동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다시 한번 더 천천히 집중해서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에 발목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서남북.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위로. 자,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제자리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이 끝났습니다. 아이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기를 바라고요. 다음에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땀난다. 아, 하나 더 남았다. 하나 더 남았다.